이제 제삼 막으로 넘어가서 이 부의 삼 막, 더 낮아지는 다윗, 낮아졌는데 더 낮아지는 다윗, 이제 유다 광야에서 다윗이 연단을 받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곳에서 호레시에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도 있었고 또 십 광야 산골에도 머물렀는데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의 손에 넘기지 않았다. 광야의 요새는 십 광야 산골의 특정한 장소가 되겠습니다. 비록 도망자이지만 어, 이제는 어느 정도 안정된 뿌리를 내리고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단계에 오니까 다윗이 더 단단해졌구나. 아, 이제 굉장히 강해졌구나. 어, 이제는 뿌리까지 내리고 살고 있구나. 사울이 매일 찾는 것은 반복상이고 지속상인데 사냥꾼처럼 그의 먹이를 찾고 있지만 그때마다 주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울이 찾지 못하게 막으시는 전지적 화자의 관점이 되겠습니다. 아, 이제는 주님이 굉장히 가까이에서 다윗과 동행하시구나. 다윗을 항상 친히 지키시구나. 아, 다윗이 살아남을 것 같다. <laughs> 아, 사울이 이렇게 눈을 시퍼렇게 뜨고 다윗을 찾지만 하나님이 막아주시는, 아, 다윗이 사울이 자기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 광야 수풀에 있었다. 그러니까 사울이 다윗을 발견하기 전에 다윗이 먼저 사울을 발견하고, 아, 사울이 이제 날 찾으러 왔구나. 그 사울이 군사작전을 하면서 수많은 정찰 활동을 하고 있는데 다윗도 이미 그 반대 정찰을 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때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아, 대반전이 일어났는데 요나단이 다윗 앞에 불쑥 나타났습니다. 사울은 사냥에 반복적으로 실패했지만 요나단만이 다윗이 숨은 곳을 발견한 거예요. 이런 게 하나님의 묘수이구나. 주님은 사울을 다윗에게서 분리시키시고 요나단은 연결시켜 주시는, 그래서 이것이 다윗과 요나단의 마지막 만남이 되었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다. 하나님을, 여기는 하나님의 이름으로도 번역을 할 수 있겠습니다. 현대 번역에서 요나단은 주님의 이름으로 다윗을 축복하고 그의 손을 굳게 하였다.
다윗의 관점에서 생각을 하면 사울만 생각하면 손에서 맥이 빠지는데 요나단은 위급한 상황에서 그의 손을 굳게 해주시는 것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다시 한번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너에게 미치지 못할 것이다. 마지막에 어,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음, 그 요나단은 마지막까지 아버지하고 다윗의 화해의 문을 어, 닫지 않고 열어두고 있는 모습. 어, 그 아버지도 다윗의 미래를 뒤집을 수 없음을 안다. 어, 요나단은 어쨌든 자신은 다윗의 버금가는 자리에 앉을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는 더욱 성숙해지고 현실적이 되었습니다. 두 친구의 마지막 만남은 다윗의 미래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이제는 요나단이 공식적으로 다윗이 이스라엘을 다스릴 것이라는 것을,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될 것이다, 이런 선포를 해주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했는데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두 사람이 언약하였다. 주님 앞에서 언약을 또 갱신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 친구 사이의 우정, 집안 사이의 언약에 대한 증인이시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문자를 하나 썼는데, 요나단은 다윗에게 참으로 고마운 집우이다. 그 집. 그 우리 우리말에는 친구에 대한 여러 용어들이 있어요. 그죠? 친구, 친구도 있고 동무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친구에 대한 고급 단어가 뭐죠? 한자로? 아, 부무. <laughs> 부무가 있어요. 그죠? 부무도 있고. 고급 단어는 지음이죠. 친구를 지음. 그 친구의 소리를 안다는 거죠. 아, 지음. 그 내게 지음이 한 명 있죠. <laughs> 지음. 그러니까 언제 만나도 서로가 무슨 말을 해도 그 소리를 알아주는 지음이 있는데, 여기에 집우도 있어요. 집우. 그러니까 집사, 그 집은 참 아름다운 집이에요. 집정관 할 때 집이잖아요. 아, 그 집이. 음. 아, 그 지부. 음. 그래서 어, 참 이런 훌륭한 따뜻한 지부가 있어서 다윗이 이렇게 계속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드디어 다윗이 막다른 골목에 들어가네요. 이 십 사람들이 밀고를 하는, 그때 이제 이 사람들이 기브아에 이르러서, 기브아에 이르러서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들 사이에 숨지 아니하였습니까? 호레시 요새, 즉 예시몬의 남쪽에 있는 하길라 언덕에. 이미 이제 다윗은 십 광야 수풀에 자리를 잡고 살고 있는데 이제 육백 명이나 되는 군인들이 함께 있으니까 이 동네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몹시 불편했을 것 같아요. 그들은 이렇게 큰 불확실한 도적떼들이 우리 이웃에 <laughs> 사는 것이 너무나 불편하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이 사람들이 다윗 군대가 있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하고 기브아에 가서 밀고를 했는데 다윗이 우리 사이에 숨어 있다고 고자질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이에는 임마누니까 우리와 함께 있다. 그렇지만 친밀한 관계는 아니다. 호레시 요새는 예시몬의 남쪽에 있는 하길라 언덕에 있다. 그러니까 매우 상세한 지리적 정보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호레시에 대해서 말하고 예시몬에 대해서 말하고 하길라에 대해서 말하고 각 지역의 특성으로서, 특징으로서 요새에 대해서 말하고 남쪽으로 말하고 언덕으로 말하고, 그러니까 마온 근처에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사울이 노리는 도망자의 위치를 콕 집어서 이렇게 말하니까 다윗에게는 치명적으로 위협적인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러하온즉 오 왕이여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십시오. 그를 왕의 손에 넘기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내려오고 싶을 때는 언제든지 오십시오. 사울은 언제든지 내려가고 싶은 욕망이 간절함을 그들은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울이 드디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사울이 드디어 감격했습니다. 그리고 밀고자들을 축복하죠. 여호와께 복을 받기를 원한다. 그 앞에서 사울은 다윗이 그일라 성 안에 있다는 정보를 듣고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다고 말했는데, 사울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 사울의 하나님과 다윗의 하나님은 다른가? 하나님은 동일해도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서로 다른가? 그 사울의 고백과 축복은 거의 신성모독의 경계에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동네의 사람을 축복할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을 우리는 해볼 수 있겠죠. 너희가 나를 불쌍히 여긴다고 말하는데 이건 왕이 신하에게 할 말이 아니죠. 그러니까 사울은 깊은 자기 연민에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앞에서 이제 신하들에게도 이미 그런 불평을 했죠. 왕이, 왕이 백성을 불쌍히 여겨야 하는데, 어, 그래야 이게 국정이 올바로 가는데 백성들이 나를 불쌍히 여기기를 기다리고 있으니, 어, 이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라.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에, 거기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라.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어, 이제 갑자기 사울 생각이에요. 그는 내게 정말 교활하다. 다윗을 아주 교활한 인간으로 앞에 그일라 사건에서 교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더 정교한 계획을 짜고 있고 더 면밀한 정보를 수집하도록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사울 생각에 다윗은 정말로 교활하다. 그는 왜 번번이 다윗을 놓치는지 의아해하고 있습니다. 그가 숨어있는 모든 곳을, 모든 곳을 정탐하라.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겠다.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집안들 중 어디에서라도 찾아내겠다. 그 실상이라는 단어는 확실하게, 이후에 다윗은 사울이 과연 그에게 온 것을 알았다는 것인데, 군사령관처럼 사울이 주도 면밀한 지시를. 그렇지만 우리는 이런 그 발언을 보면서 사울이 뭔가 허풍을 털고 있는 것 같고 굉장히 상황을 과장하고 있는, 다윗 한 사람 찾는데 숨어 있는 모든 곳들을 철저하게 정탐해라. 아, 내가 함께 가겠다. 음. 이 땅에 있으면 이 범위도 모호하고 유다 집안들 중에서 어디에서도 찾아내겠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 동네를 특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아, 이 말이 뭘까? 이 긴 사울의 발언, 일면 이번에는 다윗을 꼭 잡겠다는 결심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장황하고 <laughs> 불필요하게 왜 이 그 시골 광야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지? 아, 사울은 지금 정말 자신이 다윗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가? 아, 이번만은 사울의 생애에서 유일하게 확실히 잡을 수 있는 기회인데도 지금 생각이 너무 복잡하고 말이 많고 어떤 허상 가운데 있는 듯한 이런 사울의 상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사람들이 먼저 갔고 왕이 그들을 이끌지 않고 어, 이 왕이 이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드디어 마온 광야에서 포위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윗에게 아뢰었는데 다윗이 바위로 내려갔고 마온 황무지에 있었는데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갔는데 이십육 절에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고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해서 급히 피하려고 하였는데 이제는 완전히 포위가 된 것 같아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고 했다. 마온 광야의 한 산을 중심으로 다윗이 완전히 포위가 됐습니다. 양쪽에서 협공을 당하고 있습니다. 산 이쪽과 산 저쪽에서 이제 진짜 추격이 되고 있습니다. 두 진영의 숨바꼭질은 이제 중지되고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막다른 골목까지 갔는데 다윗이 정말로 완전히 도가 됐던 지혜가 됐어요. 정말 위험해졌어요. 다윗이 정말 모처럼 그동안 다윗의 이런 모습이 없었는데 긴박하게 서두르고 당황하고 두려워하고 이 동네의 사람들의 작전은 성공했고 다윗은 피신에 실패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드디어 잡으려고 하다. 타파스라는, 드디어 잡으려고 하다. 타파스. 타파스라는 단어가 성경에 있는 거 김원총 알았나? <laughs> 아, 이 타파스, 현대 히브리어에도 타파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 씨아이에이가 이제 애를 써서 빈라덴을 타파스한다. 아, 그러니까 빈라덴을 타파스하는 그 순간, 아, 그때 이제 그 제가 울판 공부할 때 시험에 나온 그 <laughs> 타파스. 그 현대 히브리어 안에 성경 히브리가 이렇게 많이 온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제 현대 히브리어에서 타파스를 읽었는데 나중에 이제 사무엘서를 읽으면서 타파스가 나오니까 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내가 왜 모르고 쩔쩔 매었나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laughs> 예. 아, 장기로 말하자면 정말 애꿍이 되었고 바둑으로 말하자면 완전 아다리가 되었어요. 아, 그때 전령이 나타났어요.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략합니다. 바로 붙들리기 직전에 쳐들어오고 있다. 파샤트네요. 파샤트. 음. 타파스, 파샤트. 아, 체포하다, 쳐들어오다. 그런데 여기에서 메신저가 누구인지 모르겠어요. 우연이기에는 너무나 결정적인 사건인데 생포 직전에 급히 가라는 메시지를 받습니다. 아, 여기에서 말라아흐가 사무엘서에서 오직 여기에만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그를 보내었는가? 그 메신저를 이 순간에 사울에게는 악마이고 다윗에게는 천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사울이 이제 다윗 뒤쪽 길을 거쳤다. 돌아와서 블레셋 사람을 치러 갔다. 그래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고 한다. 급반전, 급반전. 아, 셀라 하마느곳. 아, 하마흘르 코트예요. 그죠? 분리의 바위다. 아, 바위는 더 이상 다윗의 안전처가 되지 못했어요. 다윗이 가까스로 살아남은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살핌이었습니다. 왜 사울은 그런데 또 이제 우리 내러티브니까 스토리니까 왜 사울은 마지막 순간에 떠났을까? 다윗을 잡고도 떠날 수 있지 않았을까? 그죠? 언제부터 블레셋 위협이 사울에게 최우선 순위가 되었죠? 사울의 행동에는 일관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그 포켈만의 해석이에요. 그의 마음 깊은 곳에는 그의 운명이 이미 결정된 것 같고 그것을 알았다. 다윗이 일어서고 있음을 거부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안 잡고 도망치는 핑계거리가 <laughs> 생겼다. 이거 이제 포켈만의 미드라시, 아, 포켈만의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 신약의 빛으로 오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예수님이 계속해서 우리 보고 시험 들지 말게 기도하라 하고 어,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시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 감당하지 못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신다. 시험 당할 점에 피할 길을 내신다.
그래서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은 어, 이 셀라 하마느곳에 대한 어, 완벽한 그 참, 어, 주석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구 절에서도 주께서는 경건한 사람을 시련에서 건져내시고 불의한 사람을 벌하셔서 심판날까지 가두어 두실 것이다. 여기에서 이제 루터교의 신앙 고백이 Formula of Concord거든요. 콩코드의 신앙 고백이 있는데 루터교 신앙 고백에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은 예지로서 악과 선도 미리 보고 아신다. 그러나 그것이 꼭 일어나도 하나님이 뜻하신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된다. 물론 하나님은 악마와 인간들의 비뚤어지고 악한 뜻이 할 일을 미리 보고 아신다. 그러나 악한 행동과 일들에 있어서까지도 하나님의 예지는 그 악의 한계와 양의 한계를 두어 작용하고 계신다. 얼마나 오래 참아야 하시는지, 그것이 어디까지 갈지, 얼마나 오래 갈지, 언제 개입하시고 심판하실지 하나님은 미리 아신다. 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심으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거룩한 이름과 그의 택자의 구원으로 되돌아가고 결과적으로 불경건한 자들이 낭패에 빠지게 할 것이다. 아, 루터교도 많은 참 전쟁과 피 흘림 가운데서 핍박을 받으면서 이런 신앙 고백, 우리가 고난을 많이 받고 핍박을 많이 받고 환난이 많은데 이게 하나님의 예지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 성경 전체를 볼 때 하나님은 예지로서 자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피할 곳을 주시고, 어, 인도하신다. 음. 이 광야가 예시몬, 예시몬은 정말 말 그대로 바짝 마른 곳이거든요. 음. 그 십 사람들이 밀고자가 되었는데 두려움 때문에 된 것인지 공명심 때문에 그것인지 참 알기는 어렵고, 그 이제 시편 오십사 편 표제가 바로 이제 이때 드린 기도, 시편 오십사 편은 다윗이 예시몬에서 드렸던 기도, 그 기도 가운데 오 하나님, 주는 참으로 나를 돕는 분이시며 내게 힘을 북돋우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두 간 군대의 칼날이 부딪히는 바로 그 순간 사울이 퇴각을 명령해서 다윗의 관점에서는 이때보다도 주님의 구원을 더 생생하게 느껴본 적이 없는, 그래서 셀라 하마느봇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탈주의 바위 혹은 분리의 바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결정적인 순간에 악으로부터 우리를 분리해 주시는 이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